제2의 백종원을 꿈꾸는 소상공인분들 많으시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수인입니다. 이처럼 성공한 창업가와 소상공인을 연결해주는 뉴스타트 사업에 참여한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은퇴 후 인생 2막을 시작하신 중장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창톡이라는 회사는 창업 컨설팅 회사입니다. 장사하는데 좀 곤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200여 명의 컨설턴트 문제를 나서서 해결해주는 회사입니다. 저는 32년간 코트라에서 근무한 무역통상 전문가입니다. 특히 일본 쪽에 특화된 전문가이고요. 창톡에서 일하는 것도 일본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일본 관련 좀 책도 좀 쓰고 싶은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에 그 백종원 비슷한 사람을 좀 찾아서 한국에 있는 그 자영업자하고 연결하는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교육이라는 건 예를 들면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된다면, 재취업하게 된다면 어린 사람들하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일할 때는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 항상 옛날에 했었던 생각은 다 떨쳐버리고 이 사람들하고 화합하면서 일하는 게 중요한 것이다. 그런 이음길에서 한 교육이 굉장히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출근한다는 것이 굉장히 저 생활의 활력이 되고요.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좀 열심히 일하는구나, 그런 것도 많이 느꼈고, 회사에서 배웠던 지식을 좀 나누고자 해서 사회에 좀 공헌 좀 하고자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창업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제가 코트라에 있을 때도 일본 창업에 대한 조사를 갖다 했거든요. 코트라에서 그 썼던 자료가 굉장히 이 회사하고 너무나 딱 맞아떨어져 가지고 제가 굉장히 기뻤습니다. 매주 그 등산을 가거나 친구들하고 술이나 먹지 말고 좀 자기 자신의 어떤 그 룰을 정해가지고 공부면 공부, 취미면 취미, 운동이면 운동해가지고 좀 이렇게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활력 있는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중장년의 많은 경험과 노하우들이 기업에게 자양분이 되겠네요. 또한 뉴스타트 지원 사업이 소상공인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